오늘은 구독자님요청으로 T1 Energy TE라는 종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양광 업체요. 미국 텍사스 오스틴에 있어요. 태양광 및 배터리 저장 솔루션을 주축으로 하는 회사다. 플레어 배터리에서 25년도에 T1 에너지로 사명을 변경했습니다. 그래서 미국 내 태양광 및 배터리 저장을 통합하는 에너지 제조업체로 전략을 완전히 전환했다. 태양광 모듈을 텍사스 공장에서 지금 태양광 패널을 생산하고 있는 중입니다. 5기가와트급 태양광 셀 제조 공장이라고 해요. 연간 1,800명의 일자리를 창출할 예정이고, 공장은 있어요. 미국 내 완전한 공급망을 구축할 계획이다. 그 다음에 이제 배터리 저장 솔루션인데 태양광하고 ESS하고 같이 할 계획이라고 하는 회사네요. 미국에서 지금 태양광 중요하죠. 지금 데이터 센터의 전력 때문에 문제고, 태양광이 있으면은 소음도 문제도 해결되고, 정부 정책, 세액공제 혜택도 지금 강화하려고 하는 것 같고, 통합 공급망을 구축한다. 중국의 의존도를 줄이고 정책적 수혜를 기대할 수 있다. 성장 가능성은 매우 크다고 하고, T1 Energy 같은 경우 미국 내 에너지 공급의 핵심 제조 기업으로 자리매김하려는 회사다. 근데 제가 이 기업을 보면서 여기 보면 심플리에 보면 요 기업이 트리나 솔라? 여기 수상에서 검색해 봤어요. 13.2% 지분이 많아요. 81% 늘렸어요. 트리나 솔라가 T1 Energy 지분을 최근 들어 상당히 늘렸는데 어떤 의미가 있을까? 트리나 솔라가 중국 업체예요. 중국 업체. 단순한 투자 이상의 전략적 의미가 있다. 25년 9월에 지분을 16.6%를 늘려가지고 대주주가 되었다고 합니다. 트리나 솔라는 세계 태양광 기업으로 세계적인 기업이에요. 단순 투자를 넘어가지고 기술 공유, 공급망 협력, 제조 운영 지원한다. 그러니까 이제 중국의 태양광 기술이 전 세계 최고니까 트리나 솔라에 있는 기술을 가져와서 미국에서 지금 제조 공장을 차린 거예요. 그래서 트리나 솔라의 기초부터 제조 기술과 현지 운영 경험을 제공한 거다. 그러니까 트리나 솔라에 있는 공장을 그냥 미국에 갖다 놓은 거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트리나 솔라가 주요 주주가 됨으로써 생산 기술, 품질, 효율 향상이 됐고 미국 시장 내 물량 공급, 글로벌 수요에 대응 중국 공장 옮겨놓은 거랑 똑같은 거예요. 지분은 이제 16% 가지고 있고 실질적으로 이제 미국 회사지만 중국에 있는 공장을 그대로 갖다 놓은 거다. 트리나 기반으로 가동하고 있고 트리나의 목소리가 강해졌다. 이제 향후 외국인 투자 지분 규제 문제로 정책 리스크를 부각시킬 여지가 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전략적 협력 확대 좋죠. 근데 외국인 투자 지분 규제로 인한 정책 변수 가능성도 있다고 하네요. 글로벌 태양광 제조사 랭킹은 여기 두 개가 있어요. 트리나가 3위야. 여기 진코, 론지, 얘네들이 전 세계 1, 2, 3등.
메가와트로 봤을 때는 12만 메가, 얘가 11만, 얘가 9만 5천. 트리나가 9만 5천이죠. 전 세계 3위, 전 세계 3위 회사예요. 트리나 솔라가 전 세계 3위 회사인데 얘가 T1 Energy 지분을 인수를 하면서 T1 에너지가 최근에 급등했죠. 9월 달에 지분 인수, 9월 달에 지분 인수. 사전에 물밑 작업이 있었겠죠. 사명을 변경하면서 지분 인수도 하면서 급등. 어쩌면 오히려 지분 경쟁이 더 일어나면서 주가가 더 움직일 수 있는 내피셜이지만 그럴 가능성도 있다. 현재는 상당하다. 상승 여력이 바닥에서부터 지금 5배 올랐다가 조금 떨어져가지고 지금 398% 올랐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5명이 형님들이 분석했는데 strong buy 해라. 1년 후 low target은 6, average target은 7.3, 34% 더 오른다. High target은 8.5, 56% 더 오른다. 지금보다 더 오를 수 있다고 해요. 1년 후에 많이 벌면 한 30%에서 50%. 25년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매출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 매출 성장이 큽니다. 767 million에서 1.1 billion, 1.73 billion 해가지고 27년도까지 엄청나게 성장하고 27년도에 흑자 전환한다고요. EPS도 이제 개선이 돼요. 회사 내부자들은 9월 달에 여기 조금 팔았는데 <laughs> 의심이 돼요. 그렇죠. 회사 내부자가 누구 조금 팔았는데 이게 또 중국의 트리나가 인수했을 수도 있네요. 내피셜입니다. 가치평가를 봤을 때는 공정가치는 지금 26, 81% 지금 저평가돼 있다고요. 5불 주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주가가 많이 올랐는데도 지금 저평가다. 5명이 분석했는데요. Target price 7.3 주고 있네요. 34% 더 오를 수 있다. 미래 성장 보면 매출은 30%씩 성장, 이익 성장이 72.5%, EPS 성장이 74%. 되게 좋아요. 여기에요, 현재. 여기 보면은 이익 성장이 완전히 바닥 찍고 여기서부터 이제 턴해서 가는 거니까 지금 매출 성장이 올라가니까 이 바닥 구간에서부터 지금 올라온 거예요. 그렇죠? 더 갈 수 있다. 매출하고 EPS로 봤을 땐 더 갈 수 있다. 좋아요. 지금 현재 위치가 여기에요. 바닥은 지났다. EPS가 앞으로 더 늘어나고 27년도에 흑자 전환한다. 전 세계 3위가 붙었으니까 이익이 나겠죠. 그죠? 중국의 기술력을 가져온 거니까. 재무 건전성 보면 부채가 좀 있는데 547 million이에요. 현금 흐름은 보면 7개월 동안 충분한 현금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잉여 현금 흐름으로 봤을 때는 3개월밖에 못 버틴대요. 3개월 이후에는 유상증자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참고하면 될 것 같아요. 배당은 없고 지분 봤을 때 최근 내부자들은 조금 팔았고 큰 의미 없고 최대 주주가 160%, 두 번째 주주가 트리나솔라. 어쩌면 지분 경쟁이 붙었을 수도 있어요. 요거 검색해보니까 미국의 투자 회사라고 하더라고요. 나머지는 뭐 2.5% 뭐 의미 없어. 여기 3%, 3%, 3%, 3% 의미 없고 16.5 대 13.2. 어쩌면 제 내피셜이지만 지분 경쟁이 지금 붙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걸 수도 있어요. 그럼 나중에 중국 지분이 많이 늘어나 버리면 세제 혜택에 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많이 늘리진 않겠지. 트리나솔라 영향력을 행사할 정도로만 늘리겠죠. 그래서 조금 담아놔도 될 것 같아. 직원은 계속해서 늘리죠. 막 100명씩 늘려요. 1년에 100명씩. 차트로 돌아가면요. 26년 말에 타겟 프라이스가 여기에요. 7.3에서 8.5 부근. 여기에서 빠졌다가 갈 수도 있고, 여기서 뭐 더 올라가 가지고 뭐 타겟 프라이스보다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지금 여기 보면 이제 저항선을 보면 여기 밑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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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죠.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 저항선이 또 있었죠. 맨 처음에 이제 주가가 쭉 빠지다가 밀렸죠. 그러고 나서 돌파하고 여기 지지받고 여기 가서 지금 여기에서 지금 밀린 상태예요. 이 밑꼬리가 현재 이 밑꼬리에서 현재 저항을 받고 있는 그런 상태. 이걸 뚫으면 더 가겠죠. 그쵸? 저는 이거 시간 지나면 무조건 뚫고 간다고 봅니다. 여기서 빠질 때마다 조금 조금씩 담아놓고 가면 무조건 전고점 뚫어가지고 간다 봐요. 왜? 26년도 여기서부터 이익이 개선되고요. 매출도 늘어납니다. 전 세계 태양광 3위 업체가 지금 붙었기 때문에 그 기술력이 지금 다 가져와서 미국에서 공장 져서 판매한다고 하면 어느 정도 기술력은 인정된 회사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부 지원까지 받아가면서 하게 되면 괜찮다. 지금도 저평가라고 하니까 여기에서 좀 내릴 때마다 모아가면 내년에 돌파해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단기간에 좀 많이 상승했고 좀 조정이 올 때도 좀 됐고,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좀 미래를 위해서 좀 투자하겠다 그러면 내릴 때마다 조금 조금씩 모아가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지분 경쟁 붙으면 바로 뚫고 올라갈 수도 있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